안녕하세요. 차즈라TV입니다. 오늘은 휴대가 간편한 인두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보통 인두기라 하면 전기가 있는 곳에서만 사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전기가 필요 없는 어느 곳에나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인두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KDY 브랜드의 KSI-5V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자세히 면밀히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뜯어야 되는데 잘 안 뜯기네요. 자, 내용물에는 설명서, USB 인두기 KSI-5V라고 되어 있고요. 본 제품은 배터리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USB 연결 후 버튼을 눌러 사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쪽에 보면, 자, 일단 설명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보고요. 자, 뒷면에 USB 이 잭이 있고요. 옆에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팁을, 자, 오른쪽으로 돌리면 잠깁니다. 모든 제품이 대부분 다 나사가 있는 제품은 오른 나사로 보시면 되고, 오른쪽으로 잠기면 돌리면 잠기게 되어 있어요. 간혹가다 왼나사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납땜용 납이네요. 납입니다. 납이고 USB 젠더 선입니다. 길이를 볼까요? 길이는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큰일 났다. 부쉈습니다. 가운데, 자, 이렇게 앞에 인두기가 열이 올라가게 되면 여기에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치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설명서를 먼저 한번 볼게요.
초록불은 330에서 350도, 파란색은 370에서 400도, 빨강은 430에서 450도. 자, 빨강이 제일 높습니다. 자, 3단계로 구분됩니다. 초록색, 파란색, 빨강색 3단계로 되어 있고, 자, 사양은 전압은 5V, 전력은 8W, 사용 온도는 330에서 450, 예열시간 15초. 자, 15초 동안 450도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충전기 나와라. <laughs> 보조 배터리입니다. 자, 보조 배터리에 꽂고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자, 오늘 온도계도 한번 가지고 나왔어요. 자, <laughs> 갑니다. 자, 2초 동안 누르면 버튼이 들어옵니다. 하나, 둘. 자, 파란불이 깜빡깜빡 초록색 불 들어왔죠. 예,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자, 연기가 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전자기판이 없어서 그냥 녹는지 안 녹는지만 테스트 하도록 할게요. 오, 납이 잘 녹습니다. 지금 제일 낮은 단계인데도 납이 잘 녹아요. 납 융점이 녹는 온도가 200, 한 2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자료에 보니까 무연납은, 연기가 안 나는 납은 한 220도 정도 되고, 그 연기가 나는 유연납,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유연납인 것 같아요. 유연납은 180도에서 한 210도 정도로 지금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이게 기본 제품 녹색일 때 온도가 330에서 350도니까 지금 얼마든지 녹이고 남는 것 같아요. 근데 쉽게 뭐 작업하실 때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안전장구를 안 하고 장갑도 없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다가 뒤었어요. 앞에 그 조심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온도가 종이를 한번 해볼게요.
종이도 탈 정도는 되는 것 되네요. 종이까지 태울 정도는 되니까 한 칸 더 올려서 빨간색 부분, 지금 빨간색이 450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할 경우에 아까보다 초록색보다는 훨씬 빠르게 종이를 태우는 것 같습니다. 자, 요 인두기를 사용해 보니까 짧은 시간에 450도까지 예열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가격도 2만원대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만원대까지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대가 간편하고 USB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얼마든지 어디서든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성능도 나쁘지는 않고. 오늘 휴대용 KDY 인두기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았으리라 믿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